우리는 이겼습니다. Have 이겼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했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때문에 현재 대한민국. He. 세계 경제 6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군사력도 6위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대한민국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은 여러 군들이 많이 있었지만, 뭐 이병철을 비롯하여 정주영을 비롯해서. 기업가들도 기여도 많이 했고 모든 국민들이 애를 썼지만 핵심적인 사람은 이승만과 박정희 때문에 우리가 오늘까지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n w 하시면두손 들고 만세 the 그런데 But. 이 지금 이재명이란 놈이 We see right now, this man 나타나서 was... 주한미군을 철수한다 누구 마음대로 그리고 연방제 통일을 한다 says, federal... 누구 마음대로 그리고 대한민국을 해체시키기 위하여 대기업을 Korea, 다 해체한다 여러분 동의할 수 있습니까? 이재명 이놈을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야 됩니다. 오늘 드디어 저는 큰 선언을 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금액도 무제한, 시간도 무제한 기자들하고 talk. 토론회를 했습니다. 그때 윤석열 대통령이 yes, moment, 선언을 해 주었습니다. Declared, 모든 하나의 권리는 헌법이 있다. 그러나 헌법 뒤에 또 하나의 권리가 있다. 이것은 국민의 저항권이라고 말하는 것이다. <laughs> 윤석열 대통령은 법률가요, 법에 대해서 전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이미 다 깨고 있었던 거야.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께서 선언하신 바로 오늘날의 이 광화문의 현상을 벌써 예견하시고 하신 연설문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 더욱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일단 헌법 제도의 틀 안에서는 그거를 대통령이 그냥 받아들이게 되면은 이거는 앞으로 이런 일이 막 반복이 된다 그러면은 정말 어? 정치적인 이런 그 사법이라는 이름을 쓰고, 이런 꼭 필요할 때 써야 되는 칼을 정치에 가지고 와서 하게 되는 그런 거를 초래한다고 하는 말씀을 이미 여러 차례 제가 드린 건데, 다시 한번 반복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자, 조금 앞에 말을 다시 한번 들어보겠어요. To 모든 대한민국은 성... 법이 최고의 권위지만 헌법 위의 권위가 뭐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거. 국민의 저항권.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되십니까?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우리 이 헌법 제도 하에서 물론 뭐더 궁극적인 헌법 수호 세력은 뭐 국민의 저항권이라는 말이 있지만 일단 헌법 제도의 틀 안에서는 그거를 대통령에 대 받아들이게 되면은 이거는 앞으로 이런 일이 막 반복이 된다 그러면은 정말 어? 정치적인 이런 그 사법이라는 이름을 쓰고 이런 꼭 필요할 때 써야 되는 칼을 정치에 가지고 와서 하게 되는 그런 거를 초래한다고 하는 말씀을 이미 여러 차례 제가 드린 건데 자, 다시 한번 반... 윤석열 대통령 만세 만세 okay. 오늘 저는 가문혁명 총사령관으로서 오늘 저는 선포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된 것은원상회복될 것을 선언합니다. 의상헌은사람들 no we... 윤석열 대통령 부르지 마세요. 이것은 헌법 위에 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것이 국민의 저항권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는 국민의 저항권을 완성했습니다! 이만큼 모인 이 많은 숫자가 이것이 국민 저항권의 완성이 아니라면 무엇을 보고 하겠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은 it? 이런 집회를 여러 번 해서 yes, 느끼지 못하지만은 지금, so 저 뒤에 세종문화회관, 그 다음에 이순신 장군, 세종대왕 강경에 꽉 찼습니다. 꽉 찼어. 여기 다더 많이 모였어. 더 많이 모였어. 지금도 보세요. 양쪽 도로에서 있는 사람들 보십시오. Right now, 그러므로 저는 강한문의 총사령관로서 으 당당히 선포합니다. 국민 저항권은 완성이 된 것입니다. 이군 참. 어느 만큼 권위가 있느냐 이것은 헌법 위에의 권위가 있다고 대통령께서 조금 전에 선언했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윤석열 대통령은 계엄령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니까 saying, 그런데 헌법을 가지고 계속 대한민국을 운영하려다 하다 보니까 이게 안되더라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헌법을 기준으로 하여 최고로 강하게 할수 있는 방법은 to to 대한민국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laughs> 국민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ask, 윤석열 대통령이 해염령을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두손 들고 만세 예! 지금 유튜브도 기록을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연세가 많아서 못 오신 분들 또 몸이 아파 못 오신 분들이 유튜브에 지금 기록을 세우고 있는데 유튜에 있는 시청자들도 공유하시면 여기다 댓글로 한번 달아주시죠 해염령을 선포한 것이 이 나라를 살린 것입니다. <laughs> It 을 통하여 r 가 u 의 단체가 e 록이 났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이 l a r a t i 에서 나타난 그대로 지금 g 통 t 서 i s three o r g a n 선거로 가짜의 국회의원 라는 것입니다. 가짜. So yeah. 그래서 계엄령을 시행할 때딱지포인트를 중심으로 했습니다. 하나는 뭐냐? 체입니다. 국회. Two two points. Points. 왜 국회를 진입했느냐? 너희들 가짜다 nation? 이거야. 국회의원. 야당 중에 절반은 가짜다 이거야 가짜 부정 선거를 통하여 됐다 이거야 두 번째는 뭐냐 중앙선관위에 294명의 공수부대원이 갔습니다 294... 거기를 왜 갔을까요? 왜 갔을까요? 중앙상관이가 부장상관를 제지했다는 것입니다. 전체 경험을 하려면 일반 부대, 예를 들어서 부사단 중에서 일개 연대, 수색에 있는 3십사단 그다음 이런 사람들을 동원을 해서 새벽에 예시의 에경험을 해야 아침에 일어나면. 이 <놀들이> 꼼짝 못하도록 군인들이 뒷거리에 딱 서서 so 수비사에 있는 탱크를 다 서울에다 박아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so 사실은 이번에는 대응령이 아니고 개엄령을 쇼를 한 것이다죠 뭐냐 바로 구정선거를 까기 위해서 계엄령을 통포를 했고 그리고 국회에 간 바로 그 계엄분들도 so 세상에 국회의원들이 뒷문으로 들어가도록 다들어가는녔습니다 그래서 새벽에 190명이 계엄을 우리는 거부한다 And that is 하니까 바로 law. 윤석열 대통령을 받아들여서 계엄을 gotcha. 해지했습니다 세계 the... 역사에 이렇게 계엄령하는 사람 봤습니까? 그런 건 뭐냐면 부정선거로 당선된 국회의원들, 너희들, so 너희들을 connect. 나가라 이 말이야, 나가라고. 흐름에서 불공하고 대통령의 조금 전에 연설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헌법 제대로 대통령을, 국가를 운영을 하다가 보니까 아니 아자로 된 사람들이 대통령. 사람을 들었을라 그러면 다 탄핵하는 거야 심지어 누구까지 탄핵하느냐 어? 그냥 국방부 장관 지금 현재 감옥에 있는 그 사람까지 탄핵하려고 그래 대통령이 사람을 쓰려고 하면 손발을 다 잘라놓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은 계엄령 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계엄령을 선포함으로 이번에 드디어 정체가 드러난 단체가 세곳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국회입니다 국회 조국이는 이제 감방에 갔습니다. 조운도 사퇴했습니다. 이제 이명이한만 처리하면 a, 반드시 대한민국은 자유 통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조국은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조국을 처리하는 방법은 딱한 가지입니다. 조국이가 이 조국이 아니라 그 이재명이가 무슨 말을 했느냐? You know 이제 said. 앞으로 대한민국은 에 상태로 갈 수밖에 없다 직접 한이 들어보세요 직접 이건니다